<coughs> 또 떨어지네. 네, 모시각. 물음표 물음표. 어이, 호스케, 일어나. 이 목소리는 두루크인가? 응? 이 장소는? 오, 이건 빵꾸 났네. 깜짝 놀랐지? 이건 꽤나 오래된 유적이야. 설마 동굴 안에 이런 장소가 있었다니. 어쩌면 박사가 비보로 숨긴 건 여기일지도 모르겠네요. 저기 봐요, 저기. 발자국 비슷한 것도 있고요. 그러네, 발자국 있네요. 호스케, 모험한 보람이 있는걸? 얼른 비보를 찾아보자. 얼른이라고 해도 저기 있는데. 가운데 이거 아니요? 이 상자만 꽤나 깨끗한데? 아마 박사가 가지고 온 거 아닐까? 안 돼. 이거 자물쇠가 걸려있어. 어떻게 못 열어요? <clears throat> 이 녀석은 무리인 것 같아. 누가 뭐래도 열쇠 구멍 자체가 없어. 아무래도 뭔가 장치로 지켜지는 상자인 것 같아. 다른 장치가 있는 것 같아. 어떻게 해선 그 장치를 푸는 것밖에 열 방법이 없어. 끝이야? 석비가 있네 라고. 이상한 짓 하면은 벌을 받을 것 같아. 의외로 발을 집어넣은 시점에서 이미 늦은 걸지도 모르는데. 아, 출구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의미란 점에서는 확실히 늦었을지도 모르겠네요. 호스케 그거 블랙 조크라는 거니? <laughs> 지금 조크로 웃어 넘기기만 하고 끝나면 좋을 텐데 말이야. 위에 무슨 마크 같은 거 있는데 저거 조사 안 되네요. 밑에 이건 뭐야? 이런 동굴 안에 나무 판때기라니. 뭐야, 흘러들어온 나무라니 라고. 그러니까 두루크가 대체 어디에서 흘러들어온 걸까? 끝이네. 이거 뭐 페트병이야? 어째서 이런 곳에 페트병이?
아마 바닷속을 헤매던 것이겠지라고 하네요. 어딘가 바다랑 이어지는 길이 있을지도 몰라. 나머지는 위에 구멍은 조사 안 되네. 밧줄 같은 게 있는데. 이 호수 바닥이 보이질 않아. 꽤나 깊은 것 같은걸. 빛이 닿지 않는 바닥 없는 지저호라. 여기에 떨어지면 이라고 생각하면은 오싹해져. <coughs> 이 물, 소금 맛이나. 어쩌면 바다랑 이어지고 있는 걸지도 몰라. 그러고 보니까 하루미가 말했었죠. 산을 넘어간 다음엔 바다가 있다고요. 왠지 상상은 되지 않지만요. 저 구멍에서 우리 떨어진 건가? 이건 다시 올라갈 수는 없겠는걸. 그나저나 저 높이에서 떨어지고 잘도 살았네. 마침 아래에 있는 지저호수에 떨어졌으니까 말이야. 두루크가 너 물에 떨어지자마자 기절했다고. 물을 별로 안 좋아한다고요. 고스케, 이 동굴은 상하 좌우에 단단한 암반으로 둘러싸이는 것 같아. 탈출하려면 어떻게든 저 구멍까지 올라가던가 다른 탈출 수단을 찾아볼 수밖에 없겠어. 설마 이런 상황이 될 줄이야. 거의 답 나온 거 아니야? 발자국만 보면 되나? 역시 이건 박사의 발자국 아닌가? 연구실에서 봤던 구두 뒤쪽도 이런 형태였던 것 같아. 역시 박사는 여기에 온 것 같구나. 아무래도 여기에서 걸어 다녔던 것 같아. 대부분 사라져 있지만 무수한 발자국의 흔적이 있어. 그래요? 저는 하나밖에 안 보이는데요. 뭔가 조사를 하고 있었던 것 같아. 응? 이 확실히 남은 발자국은 다른 지저호의 안에서부터, 안쪽에 있는 지저호 안부터 이어져 오고 있어. 원래? 진짜네? 이상한걸?
이러면 박사는 호수 안에서 나온 것처럼 되는걸요? 조사하고 알게 된 것이라면 비보는 아마도 저 장치 있는 상자 안에 있을 법하다는 것. 그리고 여기에 탈출구는 없다는 것이야. 비보에 도착했다고 생각했더니 이번엔 이건가? 호스케, 그런 괴로워 보이는 얼굴을 하면은 운도 도망칠 거야. 있던 운도 도망칠 거야. 도망치고 자시고 이미 불운의 밑바닥인데요. 지옥의 밑바닥이기도 하지. 하하하하. 아, 왜 웃을 수 있는 거야 이 사람은. 뭐가 어찌됐든 일단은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자. 그것도 그렇네요. 잘 조사해볼까요? 모든 면에 그림이 그려져 있어. 원래? 이 그림 회전하는 것 같은걸? 상당히 많은 문양이 그려져 있네요. 호스케, 상자의 그림을 잘 봐. 용과 호랑이가 싸우고 있는 그림이 그려져 있는 면이 있지? 여기에 녹색과 보라색 그림을 한 그림은 쿠라인 나비와 영혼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 어쩌면 이 상자를 열기 위한 단서가 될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위에 뭔가 하나가 있고요. 이 버튼 눌리는 것 같은걸? 안돼, 눌러도 아무런 반응이 없어. 아무래도 이 상자는 그림을 사용한 다이얼 자물쇠로 되어 있는 것 같아. 아마도 각면에 그려진 그림을 제대로 된 순서로 맞춰야 하는 장치겠지. 용과 호랑이가 싸우는 그림, 쿠라인 나비와 영혼을 표현한 그림이라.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그림이 있는 것 같은걸. 저기 두루크. 이 상자를 열기 위한 단서가 될 만한 증거품 혹시 우리 갖고 있지 않아요? 호스케. 아무래도 너도 눈치챈 것 같구나. 이 상자를 열기 위해서 도움이 될 만한 증거품은 그 노래 가사.
이건가? 오른쪽엔 노래 가사가 적혀있고, 그게 다예요? 박사의 연구노트에 복납춤의 가사가 적혀있었어요. 이 가사의 내용과 이 상자의 그림이 대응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그런 거겠지. 좋아, 그럼 바로 해볼까? 각 다이얼에 6가지의 그림이 있는 것 같아. 그 다이얼이 4개 겹쳐져 있어. 이걸 옳은 순서대로 이어놓으면은 상자가 열릴 거야. 좋아, 바로 해보자. 해서 첫 번째는 호랑이하고 얘가 싸우는 거고, 두 번째는 연꽃, 아니 뭐야 이거. 그림 종류가 되게 많네요. 연구노트는 분노하는 용호의 싸움에 시조의 가호가 분노한 용호의 싸움에서도 시조의 가호로 지켜질 것이다. 나비가 영혼을 안을 때 보옥의 은혜를 받을 것이다 라고. 그러면은 지켜진다라는 건 먼저 해야겠네. 지켜진다라는 건 아마 이건가? 호랑이 깜짝 놀라는 거? 그리고 나비가 어쩌졌죠? 뭐 이 정도? 맞나? 틀릴 것 같아. 열리지 않네. 아무래도 순서가 틀린 것 같은걸. 옳은 순서로 그림을 맞추면 열릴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어떤 시가 어떤 그림에 대응하는지 잘 생각해볼까? 라고 하네요. 네.
분노하는 용호의 싸움에 시조의 가호로 지켜진다. 가 1번이고, 1번이구나, 아예 그냥. 그럼 여기가 구슬. 그리고 몸을 다 바치는 기도로 시조의 몸이 나타난다라고, 다시 나타난다라고. 이게 이건가? 마지막은 뭐야? 이 세상에 미타마가 내려와서 위대한 힘을 받을 것이다. 이게 이거 아니야? 그럼 이게 뭔가 시조가 내려왔다라는 게 뭐 이런 건가? 에이, 안 열리는데요? 씨. 호랑이 싸워 안 왔을 때 이거가 문제인가? 이건 뭐야? 용이 막 사람을 뱉는데? 맞을 것 같은데? 설마 이거? 뭐죠? 뭐죠? 용호가 싸워도 시조의 가호 안에 지켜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설마 이건가? 이건가? 반만 걸치면 뭐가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예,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고 있어요. 네.
몸을 다 바칠 정도의 기도로 시조의 뭐가 나타난다라고 하는데, 기도로 나타난다는 게 이거 아니야? 이건가? 이렇게 해야 되나 그러면? 기도하고 시조가 나온 건 이건데, 이렇게 반인데. 일리 있네. 이거야 그럼? 됐다. 진짜네. 와, 방 굴리는 것도 답이 있었어. 와, 소름. 열렸다. 이게 시조의 보옥이야. 해냈구나 호스케. 드디어 드디어 손에 넣었어. 두루크가. 증거품 시조의 보옥의 데이터를 갱신했다. 호호. 브금이 또 바뀌었네요. 드디어 드디어 비보가 이 손에. 호스케, 잘했다. 모든 건 네 덕분이야. 역시 내 제자. 아, 내 제자가 내 자식. 에? 아이, <laughs> 뭐 그렇게 대단한 거 하진 않았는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너는 평범한 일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여기에 도착하기까지 네가 보여준 통찰과 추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훌륭했어. 그런가? 하하하. 법정에서의 수많은 경험이 지금의 너를 만들어낸 거겠지. 난 기쁘구나. 너의 성장이 말이야. 야, 그만해. 부끄럽잖아요. 이 녀석으로 가란의 배때기에 바람구멍을 낼 수 있을 거야. 하하하하하. 둘크, 그나저나 이 비보를 어떻게 할 생각이야? 어떻게 할 생각이에요? 설마 이걸로 영역을 얻는다거나 그런 건 아니겠죠? 헛소리 마. 영역 따위 필요 없어. 그러면 가란 여왕과의 교섭 재료로 쓴다거나? 비보를 원한다면 변호제를 폐지시켜라 라던가. 응? 아, 그것도 생각은 해봤는데 어느 쪽이든 간에 그거는 쿠라인 왕국을, 어느 쪽이 되든 간에 이거는 쿠라인 왕국을 뒤집을 생각이야 라고.
애당초 쿠라인교의 것이니까 말이야. 예? 그렇게만 해도 괜찮아요? <coughs> 누가 어째서, 누가 왜 박사를 연구 의뢰를 시킨 건가? <coughs> 누가 어째서 박사한테 연구 의뢰를 시킨 건가? 그것을 확실히 하는 게 나의 진짜 목적이야. 뭔 소리예요? 비보를 어떻게 쓸 건데요? 그러니까 잘 들어. 비보는 보물고에서 도둑 맞은 걸로 지금 되어 있어. 뉴스에서 봤어요. 두르크파가 국보를 훔쳤다고요. 이런 이런. 우리들은 국제적으로 지명수배자인 건가? 호스케, 그러면 비보를 훔쳐낸 범인은 누구라고 생각하니? 상상도 되지 않는걸. 아마도 비보를 훔쳐낸 거는 왕족 녀석일 거야. 왕족에서 했을 거야 라고. 에? 왕족이요? 그래, 쿠라인 왕국의 어떤 녀석이겠지. 녀석이요? 혹시 짐작가는 데가 있나요? 응, 뭐 약간 말이야. 암튼 왕족이라면은 엄중한 관리 중인 보물고에서 비보를 가져오는 것도 가능해. 그리고 비보가 없어졌던 것에 대해서 보고 못 본 척을 하는 것도 말이야. 하지만 어째서 왕족 사람이 그런 짓을요? 거기까진 잘 모르겠어. 뭔가 안 좋은 꿍꿍이를 꾸미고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하지만 국보이면서 신앙의 대상인 비보를 왕족 자신이 가지고 빠져나갔다, 빼돌렸다. 거기다 그거를 우리들 혁명파의 짓으로 새로 꾸며냈어. 그래서 음모의 느낌이 느껴지는걸요. 아, 그 사실이 발각되면 엄청난 스캔들이 될 거야. 문에 불출, 밖으로 못 나가고 보는 것조차 허락받지 않는 비보를 외국인한테 연구를 시켰던 거지. 시조를 신앙하는 만큼이나 그거를 모독이라고 생각해야 될 거야. 공표하면은 가란 정권에 대한 지배가 흔들리게 되겠지라고 오도리키가. 그러니까 두루크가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야. 이 녀석은 내 감이지만 비보를 연구하게 시킨 그 뒤에는 더 엄청난 무언가가 있을 거야.
쿠라인 왕국 그 자체를 그 뿌리부터 흔들어 버릴 만한 그런 무언가가 말이야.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어. 두루크의 감은 잘 맞곤 하니까. <laughs> 오도로키가. 저기 두루크, 어째서 거기까지 혁명에 집착하는 거예요? 쿠라인의 법조계를 되돌리기 위해서요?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야. 내 아이들 나유타를 구하기 위해서기도 해. 나유타를요? 너한테만은 얘기해주마. 내가 혁명을 행하지 않으면 안 되는 또 하나의 이유를. 나유타에 대해서. 뭐했니 얘 또? 나유타가요? 깜짝 놀랐어요. 법정에서 다시 만났을 때는요. 나한테 구슬을 던지던데. 그래, 너도 이미 법정에서 그 녀석과 재회했던 거구나. 두루크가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네, 마치 딴 사람처럼 변해 있었어요. 옛날에는 부드럽게 웃는 그런 착한 녀석이었는데 미누키를 범인이라고 단정짓고 얘기를 전혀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거기다 나한테는 썩어빠진 대가리라느니 포기하라느니. <laughs> 아, 그 녀석 그런 말까지 했어? 아마 가란의 영향일 거야. 5년 전에 그 녀석이 법조계에 들어갔을 때는 그런 녀석은 아니었어. 대의를 가지고 있었을 거야. 대의를. 가란 정권을 무너뜨리고 법조계를 바꾸겠다. 그렇게 맹세를 했는데 그 녀석은 우리들 반역의 용의 희망이었다고? 네? 그 녀석도 혁명파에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말이야. 최근에는 가란의 부하 같은 짓을 하고 다닌다고 해. 정반대의 일을 하고 있는 건가요? 어째서 그렇게 됐나요? 아마도 녀석이 관여될 만한 일이 생긴 거겠지. 하지만 적어도 거기에 녀석의 이상이나 신념은 없어. 포기해라가 녀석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어. 포기라.
녀석은 분명 괴로워하고 있을 거야. 아, 나유타가 괴로워하고 있다고요? 아, 있어야 할 법조의 모습과 정권에 따르지 않으면 안 되는 자신의 상황과의 갭 때문에. 녀석도 실은 쿠라인의 법조계를 되돌리고 싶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건가요? 그 녀석의 마음에 내 가르침이 남아있다면 말이지. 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두루크의 가르침. 기억하고 있어요. 용은 굴하지 않는다. 의 신념이요. 용은 나의 적을 베어넘기는 게 아니었어? 나의 적을 먹어 삼키는 거 아니었어? 뭐 여튼. 응. 내가 변호사였던 시절에 갖고 있던 신념이야. 굴하지 않는다라. 용은 자연계의 정점에 서는 존재. 그 의지는 누구한테서라도 굽혀지지 않아. 그리고 우리들 변호사도 진실을 위해서 용과 같이 행하지 않으면 안 돼. 뭔 일이 있더라도 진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저항하면서 싸워나가는 거. 오도로키가 말하고 있어요. 예. 우연스럽게도 나루호도 씨의 신념과도 꽤 닮아있는걸. 그러니까 두루크가 그러니까 나는 변호사가 사라진 쿠라인에서도 이 배지를 손에서 놓지 않았어. 있어야 할 법조의 모습을 되찾는 미래를 믿고서. 이거는 나의 신념 그 자체야. 나유타는 지금도 믿고 있을까요? 두루크의 가르침을요. 아, 틀림없어.
竜は屈せず。
용은 굴하지 않는다. 그리고 나의 적을 먹어 삼킬 것이야. 마음에 새겨진 신념은 녀석의 안에서 살아있을 거야. 나는 그렇게 믿고 있어. 류승룡 김오찌! <laughs> 아무튼 누가 뭐래도 녀석은 나의 아이, 나의 자식이니까. 그래, 이 부적절할 정도만큼의 자신이야. 이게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만드는 거지. 내 자신도.
오도로키가 또 그러고 보니까 나유타는 자주 말했어요. 나는 용의 피를 입고 있다라고 자랑스럽게요. 아, 그러니까 그 녀석을 해방해줬으면 해. 썩어빠진 가란 정권에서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드루크가 혁명을 원하는 또 하나의 이유인 거군요. 그걸로 내 아들이 길을 제대로 걷게 된다면, 응? 아, 그리고 아들이 길을 잘못 걷게 된다면 엉덩이를 때려주지 않으면 안 되잖아? 그게 아버지라는 거지. 하하하하. 아버지라. 자, 비보를 찾긴 했는데 여기서 탈출을 해야 돼. 하지만 왔던 길은 못 돌아가는데요. 아까 전 떨어진 구멍은 너무 높아서 올라갈 만한 게 못 돼요. 방법이라면 있어. 저 지저호수, 소금 맛이 났어. 아마도 바다와 이어져 있겠지. 설마 잠수해서 나갈 생각이에요? 어디까지 깊은지 알지도 못하는데? 이 새까만 호수 아래를요? 문제 없어. 문제 없다뇨. 바다하고 이어져 있는지 아닌지 알지도 못하는 거잖아요. 뭐 나한테 맡겨두라고. 수영이라면 자신 있어. 말은 나왔으니까 어서 서두르자. 저기요. 아! 정말로 괜찮은 거야? 괜찮지 않을 텐데. 오도로킨 수영 못할 텐데. 같은 날 모시강, 미타마산, 쿠라인의 유적. 그 뒤로 20분이나 지났어. 드루크 녀석, 괜찮은 거겠지? 뭐야? 뭐야? 이 소리는?